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경을 사랑하는 남자 예레미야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시대에서 가장 영향력이 컸던 인물이 누구인지를 물었을 때 이를 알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신약성경 가운데 누가 자신의 이름을 많이 올렸는가를 따지는 것입니다. 정경 가운데 누가 가장 많은 책을 보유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죠. 신약성경 가운데 바울 서신들이 정말 많이 있는 것을 생각한다면 바울의 영향력은 어마어마했다는 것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 다음으로 영향력이 컸던 인물이 오늘의 주인공 요한입니다. 요한의 이름으로 기록된 신약성경은 총 다섯 권으로 요한복음과 요한 일서, 이서, 삼서, 그리고 요한계시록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 문헌들을 요한문헌이라는 이름으로 구분을 하는데요. 최근까지는 요한계시록은 나머지 문서들과 신학적 방향성이나 결이 다르기 때문에 구분짓는 추세입니다. 요한서신과 요한복음을 보면 당시 요한서신과 복음서를 읽은 독자들의 특징과 상황을 읽어낼 수 있는 다양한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서신과 복음서를 읽는 독자들과 그들을 목회하는 요한을 두고 요한 공동체라고 부릅니다. 이 요한 공동체는 정말 많은 상황에 얽히며 자신들의 신앙을 지켜왔습니다. 공동체가 굉장히 부흥했지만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메시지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해서 많은 사람들을 떠나보내는 아픔을 겪기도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교리적이고 질서 잡혀있는 마태 공동체나 누가 공동체 사이에 경쟁과 갈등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한 공동체 근간이 흔들려 완전히 무너질 뻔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공동체 분열 상황입니다. 이 문제는 요한서신에서 디테일하게 다뤄지고 있는데 크게 두 가지 상황으로 나뉘어집니다. 첫째로 요한 삼서에서 요한 공동체의 기조를 반대하는 리더십의 등장입니다. 구 절에서 장로 요한은 으뜸이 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를 언급하고 있죠. 갈등의 이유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십 절에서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한다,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다 라고 합니다. 아마도 장로 요한을 따르는 교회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기조를 반대하고 조직적이고 수직적인 공동체를 만들고자 이런 일을 벌인 게 아닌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요한 공동체의 기조는 크게 두 가지로 보입니다. 첫째로 환대입니다. 요한 삼서나 요한 이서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요한 삼서 오 절에서 팔 절에서는 요한 공동체가 파송한 선교사들을 환대하는 것은 요한 공동체가 행하는 문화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파송 선교사가 아닌 거짓 선교사들에 대한 환대 문제를 요한 이서 십 절에서 다루는 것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수평적인 관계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마태, 누가 공동체는 사도성, 역사성, 혈통 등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직분 중심으로 교회 공동체를 보호하고 질서에 따라 교회 공동체를 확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바울이 세웠던 다양한 교회들도 감독이나 집사 같은 직분에 따라 교회가 운영되는 것을 우리가 빌립보서나 목회서신을 통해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 공동체는 달랐습니다. 장로 요한은 교회 공동체 모두를 자녀로, 친구로, 형제로 여깁니다. 여기엔 어떤 직분이나 체제는 전혀 없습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것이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선 서로 사랑하라는 주님의 계명을 따르면 주님의 친구이고 모두의 친구가 되는 것임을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사도나 직분으로 질서를 잡거나 수직적인 구조가 전혀 없습니다. 주님 안에서 모두가 가족인 것이죠. 이러한 두 가지 기조를 디오드레베는 반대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선 정확하게 알 방도는 없지만 환대라는 요한 공동체의 문화를 전면 거부하였고 수평적인 교회 형태에 반대하면서 자신이 리더가 되고자 했습니다. 장로 요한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공동체를 지키며 더욱 믿음을 가꾸는 교회가 되도록 노력하였죠. 그러나 요한 삼서에서 등장하는 문제 말고 요한 일서와 요한 이서 그리고 요한복음에서 주로 언급되는 정말 큰 문제가 요한 공동체에 있었습니다. 바로 이단이 등장한 것이죠. 중요한 건 이 이단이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온 것이 아니라 내부적으로 등장한 것입니다. 요한 일서는 이 부분을 디테일하게 설명하죠. 요한 일서 이 장 십팔 절 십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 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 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적 그리스도가 등장을 했는데 이들은 우리에게서 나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요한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다가 분열하여 공동체로부터 벗어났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장로 요한은 분열한 사람들을 적 그리스도라고 할까요? 요한 일서와 요한 이서에서 이를 설명하는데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들, 예수님이 성육신한 것을 부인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정체는 신약시대에 등장했던 소위 영지주의라고 불리는 이단들이었습니다. 요한 공동체에 있던 영지주의 기독교인들은 요한복음과 요한 공동체가 전하는 메시지들을 듣고 영지주의적으로 말씀을 해석하고 이해하여 공동체로부터 분열한 자들입니다. 영지주의는 철저히 이분법적 세계관을 가집니다. 물질은 악이고 영은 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만약 이러한 세계관을 따른다면 예수님의 성육신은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는데 육체는 악입니다. 선이신 하나님이 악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이유에서 많은 요한 공동체의 영지주의자들은 요한복음의 말씀을 읽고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으시지 않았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디오드레베와 같은 인물의 등장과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정하는 영지주의 이단의 발생은 요한 공동체의 근간을 흔드는 문제였습니다. 공동체가 완전히 무너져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었죠. 그럼에도 요한 문헌들이 오늘날 우리의 신약성경 가운데 바울 다음으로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은 요한 공동체가 이 문제를 잘 극복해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사랑이었습니다. 끊임없이 이단들의 공격으로부터 복음의 메시지를 수호했죠. 복음을 사랑으로 열심 다해 지킨 것입니다. 또한 공동체의 기조를 무너뜨리려는 자들로부터 더욱 남은 인원들끼리 서로 사랑하여 공동체를 지켜냈습니다. 오늘날 교회를 무너뜨리는 상황들도 신약시대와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교회 내에서 가지고 있는 문화를 파괴하고 상황을 흔드는 사람들로 인하여 상처받는 것들, 이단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 교회가 전하는 복음의 메시지를 위협하는 상황들, 요한 문서는 이러한 상황들 가운데 우리에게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면서 더욱더 복음의 진리를 수호하고 말씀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오늘날 우리 모든 교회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